목사부 아닙니다. 기술사부 김부로입니다. 오늘도 창업자금을 주셨군요. 네. 우선 설명드리자면 2020년 제4회 G밸리 창업경진대회라는 공고문이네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이하 G밸리라고 있는데 여기서 창업경진대회를 합니다. 이 사업 같은 경우는 4차 산업혁명 미래 유망 직종을 뽑는 창업경진대회입니다. 조금은 다르죠. 예를 들어서 사업성이 크게 진행됐다면 이거는 기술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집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지원 사업은 예비 창업자 아니면 초기 창업자 7년 이내 기업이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팀은 5인 이하로 제한 두고 있기 때문에 5인 이상으로 팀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여기도 똑같이 서류는 참가 신청서, 그리고 사업계획서, 사업자 등록증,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, 참가자 서약서까지만 진행하시면 돼요. 조금 더 간단하네요. 여기는 심사 기준에 대한 부분을 먼저 보시고 꼭 가셔야 됩니다. 이 사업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첫 번째 창의성, 두 번째 기술성, 세 번째 사업성, 네 번째 기대 효과인데요. 창의성은 말 그대로 아이템이 얼마나 독창적이고 차별성이 있는가가 첫 번째 목표가 될 거고, 두 번째는 제품, 기술성이죠. 제품에 대한 적정 기술이 그 능력을 갖고 있는가. 네, 여기서 한번 더 찍고 갈게요. 아까 말씀드린 게 무슨 사업이었죠? 4차 혁명에 대한 부분이 베이스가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죠. 그 기술이 적절한가에 대한 부분을 본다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사업성입니다. BM이 있는지 없는지, 사업화가 정말 가능한지를 보는 거고, 네 번째는 이게 가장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일자리 창출이 가능한 건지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업을 꼭 추천한 이유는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. 첫 번째는 창업 전문기관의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여 기회를 제공합니다. 굉장히 고무적이죠. 다른 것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지원만 하는데 이 과제는 재밌게 accelerating 프로그램까지 같이 하는 참여 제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창업 공간을 지원해 줍니다. 저희가 창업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들어간 게 고정비인데요. 인력비 다음으로 가장 힘든 게 임대비겠죠. 그 임대비 보시면 창업 공간을 지원하기 때문에 숭실대, 그 다음에 기업은행, 벤처협회, SBA, 그 다음에 산단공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하나 더는 중소벤처진흥공단에서 정책자금을 연계해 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원 프로그램의 연계가 사업화 지원이 되는데요. 초창패라고 해서 초기 창업 패키지 심사 때 가산점이 붙고요. 그리고 시제품 제작 지원과 디자인 컨설팅도 지원해 준다는 겁니다. 지적재산권과 토탈 마케팅을 지원해 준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이 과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, 내가 어디에 정확하게 서비스에 속해 있는지 보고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스페셜 사업 설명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